여기 있는 gas burning generator는 지금 한 tick당 대략 11,000 FE를 발전하고 있습니다. Gas burning generator는 불에 타는 기체를 연료로 발전하는데요. Mekanism의 기체 중에서 수소 그리고 에틸렌을 사용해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수소를 이용해서 발전하는 경우에는 수소를 만들어내는 데 쓰이는 에너지만큼만 발전을 할 수 있어서 에너지 이득을 볼 수가 없고, 에틸렌을 사용해서 발전하면 굉장히 많은 양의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에틸렌 가스는 Pressurized Reaction Chamber, 줄여서 PRC라고 부르는 기계에 물, 수소, 그리고 biofuel을 집어넣어서 만듭니다. 에틸렌과 함께 substrate라는 부산물이 나오는데 이건 플라스틱을 만들 때 사용하게 되고 지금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biofuel은 여기 왼쪽에 있는 crusher에서 당근을 갈아서 공급을 받고 PRC에 들어가는 물은 여기 펌프에서 공급을 받습니다. 또 이 펌프는 물을 동시에 electrolytic separator에도 전달을 하게 되고요. 여기 들어간 물은 수소로 분리가 되어서 다시 PRC에 이렇게 공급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것들을 어떻게 설치하면 되는지 차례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biofuel을 계속 생산할 수 있게 농작물이 자동화되어 있는 것이 좋습니다. Mekanism에서는 농작물 자동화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당근을 무한으로 생산할 수 있다 치고 이렇게 creative bin에 당근을 넣었습니다. 평지에 네모나게 땅을 4칸, 오른쪽으로 2칸, 그리고 위로 2칸, 그 오른쪽으로 1칸을 아래로 1칸씩 이렇게 파줍니다. 발전기 설치를 위해 준비할 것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Configurator, crusher, PRC, separator, gas burning generator, basic bin, electric pump가 필요하고요. Logistical transporter 하나, 파이프 8개, universal cable은 16개 정도, 그리고 물 하나, 마지막으로 gas burning generator가 돌아가기 전에 에너지를 공급해 줄 것이 필요한데 이미 설치해 놓은 발전 장치들이랑 연결해 줘도 되고요. 저는 wind generator를 하나 사용할게요. 여기 땅을 파놓은 곳에는 한 칸을 제외하고 전부 universal cable을 설치해 줄 건데요. 이 끄트머리를 제외한 모든 땅을 파놓은 곳에 universal cable을 설치해 주고요. 이쪽에는 물을 깔아줍니다.
여기 있는 전선 위에 crusher를 설치해주고요. 그 오른쪽에 PRC를 설치합니다. 그리고 PRC 뒤에는 electrolytic separator를 설치하고요. PRC 오른쪽을 가리키고 burning generator를 이렇게 설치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 물 위에 펌프를 설치할 건데요. 우선 여기 있는 케이블 바로 윗칸에도 케이블을 하나 더 설치해주고 이 케이블과 연결이 되도록 electric pump를 설치해줍니다. 그리고 펌프 위에 mechanical pipe를 이렇게 설치해서 separator 그리고 PRC까지 연결이 되도록 파이프를 설치해줍니다. 그리고 PRC 정면에 basic bin을 설치해주고 generator 오른쪽에 지금 초록색 면이 여기서 생산한 전력이 나오는 곳인데 이것을 이 케이블과 연결해서 generator에서 생산된 전력이 다시 이 기계들에 사용될 수 있게 연결을 해줍니다. 네, 이제 기계들의 side config을 해줄 차례인데요. 먼저 crusher는 side config에서 아이템 auto eject on으로 해줍니다. 그래서 biofuel이 오른쪽에 있는 PRC로 들어갈 수 있게 해주고요. 여기 뒤편에 있는 separator의 경우에는 물을 생산한 것이 수소가 왼쪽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파란색으로 나오겠죠. side config에서 가스를 누르고 정면으로 파란색이 나오게끔 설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산소가 꽉 차면 안 되기 때문에 dumping excess로 바꿔줍니다. PRC의 경우에는 여기서 생산된 아이템이 정면으로 나올 수 있게 정면을 아웃풋으로 설정해주고 auto eject를 on으로 바꿔줍니다. 이제 당근을 crusher에 넣어주면 됩니다. Transporter를 당근 상자와 crusher 사이에 설치를 해주고 이쪽을 pull mode로 바꿔줘서 당근을 넣어주고요. 그리고 지금 전력이 공급되고 있지 않으니까 이렇게 wind generator를 설치해서 gas burning generator가 돌아가기 전까지만 에너지를 공급해 줍니다. 조금 기다려서 수소가 100 millibucket이 차게 되면은 PRC에서 이렇게 생산이 이루어지고요. 여기서 생산된 substrate는 앞에 있는 basic bin으로 들어가게 되고 에틸렌 가스는 generator로 들어가서 이렇게 발전이 시작이 되게 되는데 이 발전 용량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금방 차버립니다. Creative mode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 creative energy cube 두 개가 있는데 비어있는 거는 전력을 영원히 빨아들일 수 있거든요. 이걸 설치해 볼게요. 그리고 wind generator는 이제 없애주고요. Creative cube를 이렇게 설치를 해주면 generator에서 전력이 계속 빠져나가게 되고요. 지금은 한 8000 정도 들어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스 generator 창을 열어보면 여기 burn rate라는 게 있는데 이건 한 tick에 연료가 얼마나 소모되는지를 나타냅니다. 지금은 한 tick에 에틸렌 약 1.0 millibucket 정도가 소모되고 있고요. 이 burn rate가 높으면 높을수록 한 tick에 발전하는 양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가스 발전기를 최고 효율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burn rate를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 Burn rate를 높이려면 가스 발전기 안에 에틸렌이 충분히 차 있는 상태에서 끊기지 않고 계속 발전하면 됩니다. 지금은 1.0 millibucket 정도의 burn rate, 그리고 발전량은 약 11,000 FE 정도죠. 가스 발전기가 얼마나 많은 양의 에너지를 발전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한번 모든 기계를 최고 상태로 업그레이드를 해주겠습니다. 지금 다시 creative mode로 돌아왔고요. 에너지 업그레이드, 스피드 업그레이드, 그리고 Basic Tier Installer, Ultimate Universal Cable을 가져왔습니다. 일단 전부 에너지 업그레이드부터 시켜줄게요. 동시에 3개의 당근을 처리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생산하는 전력의 양을 이 basic cable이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ultimate으로 바꿔줄게요. 이렇게 전부 최고 상태로 업그레이드 시켰더니 burn rate가 6.4 millibucket까지 올라갔고요. 발전되는 전력의 양은 72,200 정도가 되네요. 여기 좌표는 Y251인데요. 가장 높은 곳에 설치한 wind generator가 tick당 192 FE를 발전하니까 최고 효율로 발전하고 있는 가스 generator는 풍력 발전기에 대략 375배 정도로 발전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가스 burning generator에 에틸렌 가스를 넣어서 높은 효율의 발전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